지난 시간에 엘리후는 욥을 사곡한 자라 비난했고 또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께 속박을 받을지라도 도우심을 구하지 않는 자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생명을 다하지 못하고 요절할 것이며 그 생명이 남창과 함께 망할 것이라 했지요. 이렇게 엄청난 저주를 퍼부은 다음에 이어지는 말이 오늘 본문입니다. 욥기 삼십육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할 즈음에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 귀를 여시나니 말합니다. 이는 욥 당신이 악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께 계속 도움을 구했더라면 하나님이 보시고 곤고할 즈음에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구원의 손길을 펴실 텐데 당신이 그렇게 하질 않았기 때문에 저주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컷 저주를 한 후에 이러이러한 피할 길이 있었는데 아쉽다 라고 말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상대를 약오르게 하는 말입니까? 엘리후 편에서는 약 올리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라 해도 욥의 편에서는 그렇게 들릴 수밖에 없는 말이지요. 어떤 사람이 상대에게 일을 시킨 후 상대가 그것을 이루지 못했을 때 몹시 화를 내며 네가 이렇게 잘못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이런 것들을 해주려고 미리 생각했었는데 라고 말한다면 그것이 상대에게는 큰 아픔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축복의 약속을 주신 후에 이렇게 이렇게 행하라 명하십니다. 예를 들어 사르밧 과부에게 무조건 네가 가진 한 움큼의 밀가루와 조금 남은 기름으로 떡을 만들어 엘리야에게 대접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만일 네가 순종하면 비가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는 다하지 않고 그 병의 기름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축복의 약속을 주시면서 자유의지 가운데 순종을 요구하셨지요. 이에 사르밧 과부가 순종하니 그 약속대로 축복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말씀한 대로 하나님은 스스로 정하신 법칙에 변함이 없으시며 오직 공의와 진리를 쫓아서 정확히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만일 응답이 오지 않는다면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원인을 발견하고 찾아야 합니다.
엘리후는 계속해서 욥이 약오를 수밖에 없는 말을 전개해 나갑니다. 욥기 삼십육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이 너를 곤고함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넓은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네 상에 차린 것은 살진 것이 되었으리라 말합니다. 즉 만일 당신이 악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더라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환난에서 건져내어 더 좋은 환경으로 인도해 주시고 당신의 식탁을 항상 기름진 음식으로 축복해 주셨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여전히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 이는 어디까지나 엘리후의 생각과 지식에서 나온 뜻이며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의 판단에 속지도 않으실 뿐 아니라 오직 공의대로 행하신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욥기 삼십육 장 십칠 절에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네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공의가 너를 잡았나니 라고 말합니다. 엘리후는 그동안 욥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대적했던 말로 인해 그를 악인 취급하면서 앞으로 받을 벌이 가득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욥이 왜 분노하고 있는지, 왜 지금까지 이런 말을 하고 있는지 그 고통을 헤아려 주지는 못하면서 단지 욥의 입에서 나오는 말만을 가지고 판단 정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심판과 공의가 너를 잡았다라는 것은 공의가 욥을 심판할 수밖에 없다. 즉 욥의 악이 극에 달하여 심판과 벌을 면할 길이 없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욥의 입장에서는 자기의 삶이 의롭고 떳떳했기 때문에 지금 당하는 재앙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자꾸 변론이 이어졌고 결국 감정이 격해질 대로 격해져서 지금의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이지요. 너무나 답답하고 분통 터지는 욥의 심정을 엘리후는 조금 더 알아주지 않고 줄곧 한 가지 잣대만 들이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요 정의로 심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욥에게 엉터리로 심판하셨을 리가 없다. 욥이 잘했으면 저렇게 치실 리가 없다 라는 생각만 고수하고 있기에 욥을 악인으로 판단 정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편에서는 욥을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육적으로는 진실하고 선한 사람이며 악의 모습이 없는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선을 원하십니다.
욥은 육적인 선 속에서 너무 억울한 일을 당하다 보니 악한 말들이 마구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만일 영적인 선을 가진 사람이라면 아무리 억울한 상황이라 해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친구와 그의 자녀들까지 저주할 리가 없지요. 사람이 진리로 변화되기 전에는 억울한 일을 당하면 싸워야 마음이 시원하고 통쾌하지만 영적인 선이 마음에 이루어지면 싸우는 자체가 고통스럽기 때문에 다투거나 싸우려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욥이 이러한 영적인 선을 이루도록 사랑의 매를 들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말만을 가지고 그의 속마음까지 정확히 분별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이 어떤 상황을 맞닥뜨릴 때 그 입에서 나오는 말로 그의 내면을 어느 정도 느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왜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했는지 정확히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하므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선과 진리를 쫓는 사람은 마음에 있는 것이 그대로 말로 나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진리로 온전히 변화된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진리로 변화되지 못한 사람들은 마음의 말과 입술의 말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욥의 친구들과 엘리후도 욥의 입술에서 나온 말만 가지고 욥을 악인 중에 악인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욥의 중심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입에서 나오는 말만 보고 판단 정죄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욥의 선한 중심을 아시기 때문에 욥을 정죄하는 그들보다 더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진실한 마음을 온전히 이루어서 겉과 속이 다른 일이 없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종종 의문을 갖는 부분에 대해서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죄를 지었는데도 왜 하나님께서 징계하지 않으실까? 또 어떤 사람은 그다지 큰 잘못을 한 것 같지 않은데 왜 징계가 임했을까 궁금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먼저 이런 의문을 갖는 중에 혹여라도 그 사람이 징계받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매우 악한 마음이니 빼내 버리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징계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용서해 줄까 하는 마음으로 오래 참으시며 그가 죄에서 돌이키기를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때로 엄격한 징계를 내리시기도 합니다.
똑같은 죄를 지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는 사람은 즉시 징계를 받을 수 있고 사랑을 적게 받는 사람은 더디게 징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깊은 사랑과 신뢰가 있는 사람에게는 더 엄격한 징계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다윗 왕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깊이 사랑했으며 믿음도 아주 컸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왕이 된 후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이를 은폐하기 위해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이 일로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의 죄를 엄히 책망하셨고 다윗은 이를 즉시 인정하며 회개했습니다. 반면에 아사왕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아사왕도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으로 어머니가 우상을 섬기자 태후의 자리를 폐할 정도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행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말년에 이르러서는 신앙이 변질됩니다. 이 일로 선견자 하나니를 통해 하나님의 책망을 듣습니다. 이때 아사왕은 회개하고 돌이킨 것이 아니라 오히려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대조적으로 나단 선지자의 지적에 곧바로 회개했던 다윗 왕은 얼마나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만한 모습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에게 엄청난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다윗이 회개했으니 죄는 용서하시되 죄의 대가로 밧세바와의 사이에 태어난 아기를 데려가셨을 뿐 아니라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도망다니며 백성으로부터 저주를 받는 등 혹독한 연단을 허락하시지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똑같은 죄를 지었다 해도 각자의 믿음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정도에 따라 하나님의 역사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즉, 믿음이 클수록 더 큰 책임이 따르고 잘못에 대한 징계도 더 엄격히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입니다. 결국 다윗은 연단을 통해 하나님 앞에 더욱 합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이 땅에서는 물론 천국에서도 존귀한 자로서 세세토록 영화를 누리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연단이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저 사람은 큰 잘못이 없고 열심히 충성하는데 왜 시험 환난이 왔을까라고 의문을 갖는 경우에 대해 다른 측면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사람은 외모는 볼 수 있지만 중심은 보지 못합니다. 사람의 행위나 말은 거룩하게 보여도 그 마음속에는 악한 의도가 숨어 있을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지요. 이런 사람들은 남이 보는 데서는 거룩한 척 꾸미지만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는 짐짓 죄를 지어갑니다. 짐짓 죄를 짓는다는 것은 어떤 말이나 행위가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죄인 줄 알면서도 계속 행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한편에서는 충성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죄인 줄 알면서도 죄를 지어가기 때문에 엄한 징계가 임하고 기도해도 응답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륜이 있는 사람은 진리를 잘 몰라서 행치 못하는 초신자보다 그 죄가 중하기 때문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성령을 훼방하거나 거역, 모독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시자 바리새인들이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라고 비방했습니다. 이들의 생각을 아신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낸 힘의 근원이 성령이므로 이 일에 대해 판단하고 비방하는 것은 결국 성령을 훼방, 거역, 모독하는 것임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이는 오늘날도 명심하고 주의해야 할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마귀의 일로 치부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마귀로 만들어버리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라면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날 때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그러므로 혹여 부지 중에라도 성령을 훼방한 일이 떠오르신다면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후반절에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사람이 똑같은 행동을 한다 해도 사람마다 중심이 다르고 그 행위를 하는 의도와 목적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때 사람 편에서는 그들의 속마음을 알 수 없으며 오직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런데 마치 자기가 하나님이라도 되는 것처럼 상대를 판단한다면 이는 엄청난 악임을 알아야 합니다. 판단 정죄의 뿌리는 교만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교만을 온전히 벗어버리고 겸손한 마음을 이루어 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